네, 안녕하세요. 김선생입니다. 자, 휴림로봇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건데요. 최근 휴림로봇의 강한 이 하락 부분 때문에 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걱정을 좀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도 아직까지 이 로봇 섹터에서 뭐랄까 이 상승 추세가 아직 끝나진 않았다라고 여러분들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뭔가 이제 휴림 로봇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자, 이런 구간 때문에 조금 힘이 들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여러분들 좀 끝까지 집중을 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내일 시장을 좀 우리가 예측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난 금요일 날 자, 미국 시장이 굉장히 여러분들 많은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이제 종목들이 빠졌는데 일단 제약바이오 쪽이 여러분들 조금 상승을 한 부분을 좀 보여지고 있고, 자, 미국에서 이제 그나마 또 이제 로봇과 이제 관련된 종목들은 또 이제 하락을 좀 보였습니다. 여기를 좀 보게 되면이 두 개가 이제 로봇 관련주인데, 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스닥 자체가 여러분들 좀 빠져 있는 상태고, 자, 환율이 여러분들, 자, 19원이 상승을 하면서 1450원대에서 이제 내일 출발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내일 시장은 어찌됐든 미국 시장과 좀 비슷한 형태의 움직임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휴림 로봇도 여러분들 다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강한 조정보다는, 그죠? 약간의 이제 음봉을 만들어주면서 여러분들 조금씩 조금씩 밀리는 그런 현상이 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12,500원대에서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할 가능성도 우리가 좀 열어둘 필요가 있어요. 최근에 이제 로봇주들이 또 이제 로봇 섹터 안에서 이제 돌아가면서 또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같은 로봇주여도 상승하는 종목이 있고 하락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근데 상승한 종목보다 하락하는 종목이 더 많기 때문에 뭐예요? 그쵸? 시장의 영향을 좀 받고 있구나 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자금의 이동이 여러분들 좀 확실하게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로봇 섹터에서 2차 전지로 옮겨갔다가 2차 전지에서 제약바이오로 갔다가 제약바이오에서 반도체 소부장으로 갔다가 다시 여러분들 뭐 이 로봇주로 오던가 이런 형태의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 이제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만한 요소가 뭐냐면이 고객 예탁금이 무려 여러분들 103조까지 늘었어요. 과거 이제 코로나 시절 전에는 이 고객 예탁금이 뭐 30조, 50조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코로나 때 여러분들 76조까지 확 늘어났다가, 자, 그 이후부터 여러분들 또 고객 예탁금이 많이 줄어든 상태에서 다시 여러분들 자, 거의 뭐 50조까지 줄었다가 여러분들 자, 100조까지 늘은 부분을 좀 보게 된다면 지금 시장에서 이 자금들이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더라. 그러면 그 자금들이 앞으로 또 어떤 부분으로 이제 들어가느냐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 봐야 돼요. 생각을 해 봐야 되고, 그 자금이 이동하는 구간에서 우리가, 그쵸? 잘 사서 잘 파는 매매 형식으로 또 가야 되는 게 지금 현재 우리가 좀 해 나가야 될 부분입니다. 뭐 시장이 이제 코스닥도 이제 3,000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코스닥이 이제 급하게 이제 분위기가 좋아진 이유가 뭐냐면, 코스닥 5,000을 얘기했는데 지금 이제 코스닥이 5,200까지 상승한 부분이에요. 이 정부에서 얘기를 했는데 이게 현실로 다가왔어요. 사실이 된 부분이죠. 그럼 이제 또 여러분들 코스닥 3,000에 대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기관계에서 여러분들 최근 4일 동안 화수, 목, 금 이 기간 동안 이 기관계에서 거의 뭐 1조가 넘는, 하루에 1조가 넘는 여러분들 순매수가 코스닥 쪽에서 계속적으로 나타났어요. 야, 코스닥도 3,000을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이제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생기고 있다는 부분이죠. 그럼 코스닥에 지금 현재 집중되어 있는 내용들이 뭐냐면 2차전지와 이 로봇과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쪽이에요. 얘네들이 거의 한 30% 여러분들 차지를 하고 있어요. 80% 정도 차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종목들이. 그래서 이런 분위기가 이제 앞으로도 이제 계속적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물론 그쵸? 쉬어가는 구간은 반드시 나올 겁니다. 시장도 그렇고 종목도 그렇고 쉬어가는 구간이 나올 텐데, 이미 휴림 로봇은 선제적으로 여러분들 한번 쉬었기 때문에 뭐예요? 그죠? 생각보다 이제 덜 빠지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왜냐면 휴림 로봇이 이렇게 여러분들 급락을 했던 이유가 뭐냐면, 로봇주들이 대부분 하락을 할 때 여러분들 휴림 로봇은 급등한 이유 때문에 여러분들 거래가 이틀 동안 정지가 되었었어요. 그래서 정지되었던 부분에서 여러분들 하락을 못했기 때문에 한 번에 여러분들 매물들이 이제 출현한 부분이고요. 여기서 이제 추세가 이제 끝났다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이런 현상이 나왔을 때는 대부분 여러분들 뭐 2차 전지에서 나왔지만 과거에, 그쵸? 엄청나게 급등한 자리에서 나왔지만 이거를 이제 끝났다라고는 볼 수는 없어요. 사실상. 왜? 그때 분위기랑 현재 시장 분위기랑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휴림 로봇이 앞으로도 이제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데 그 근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 길지 않을 거니까 여러분들 좀 집중을 해 주시고요. 우선 우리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들한테 공지를 좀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예전부터 계속적으로 이제 10% 이상 상승한 종목들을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는데, 뭐 1,000만 원을 투자해서 내가 100만 원을 벌었다. 여기서 끝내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 이 부분부터 자산을 늘리는 부분에 대해서 공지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실제로 이제 최근에도 제가 여러분들 뭐 했어요? 여러분들한테 이제 10% 이상 상승한 종목을 공유를 좀 해드렸죠. 그죠? HPSP와 관련돼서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한테 이 상단 가격까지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 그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다음날 여러분들 어떻게 됐냐?
그죠? 10% 이상 여러분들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매번 이제 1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꾸준히 드리고 있는데, 지금부터가 여러분 중요해요. 자, 내가 자산을 어떻게 불려나갈 것이냐에 대한 부분인데, 주식에서는 우리가 복리란 게 가능하죠. 그래서 내가 100만 원을 투자를 해도 여러분들 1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주식입니다. 그래서 요걸 활용을 하셔야 돼요. 요걸 활용을 하십시오. 여러분들 까먹지 마시고. 그리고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 7676-4223번으로, 그쵸, 김선생이라고 남겨주시면 앞으로 여러분들 10% 이상 상승한 종목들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 신청하시고요. 자, 집중해 주세요. 자, 100만 원 가지고 여러분들 1억을 만드는데 총 52종목이면 돼요. 그리고 뭐 수익이 여러분들 높을 필요도 없습니다. 딱 여러분들 10%만 수익 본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쵸? 자, 총 1억 4,200이 만들어집니다. 1억 4,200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100만 원으로 이제 시작을 해서 52종목을 받고, 그쵸? 종목당 10%의 수익을 꾸준하게 진행을 했을 때, 자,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그쵸? 내가 100만 원 10%면 10만 원의 수익을 보게 되고 총액이 여러분들 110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 110만 원을 여러분들 다음 종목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다음 종목에 들어갔을 때 110만 원의 10%가 여러분들 121만 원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면 이걸 여러분들 차례차례 여러분들 수익 난 것과 원금을 합쳐가지고 계속 다음 종목, 다음 종목으로 진행을 했을 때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자, 52회차 여러분들 1억 4,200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요걸 만들어 가시라는 겁니다. 제가 그냥 여러분들 10% 이상 수익 나는 종목을 그냥 드리는 게 아니에요. 요거를 여러분들께서 이걸 만들어 가시라고 제가 계속적으로 공유를 해 드리고 있거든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진행하고 있는 지금, 그죠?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그건 여러분들께서 그대로 진행하시고요. 그죠? 제가 이제 드리는 종목들은 돈을 여러분들 따로 하셔가지고 따로 진행을 하십시오. 따로 진행을 하셨을 때 이런 과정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요걸 활용하시라고 여러분들 드리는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 아, 내가 1,000만 원 들어갔는데 10% 수익이 났어. 100만 원. 아싸, 이거 가지고 내가, 그죠? 고기 사 먹어야지. 이러지 마시고요. 이러지 마시고 어찌됐든 여러분들은 올해 시장에서 큰 돈을 모아야 돼요. 이 시장이 올해까지 지속될지 내년까지 지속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걸 최대한 여러분들께서 활용해서 자산을 늘려가시길 바랄게요. 종목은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 구독하고 여러분들 신청을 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휴림로봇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제 로봇주들이 이제 쉬어가는 흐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크게 이제 문제될 쉬어가는 흐름이 아니에요. 어찌됐든 상승을 했고 쉬어가는 건 당연한데, 이 로봇주들이 쉬어갈 때 자금들이 여러분들, 그쵸? 쉬어가고 있는 다른 종목들로 하여금, 그쵸? 다른 섹터로 여러분들 진입이 되고 있어요. 로봇이 이렇게 쉬어갈 때 여러분들 2차전지가 움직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2차전지 여러분들 쉬어가니까 여러분들 뭐요? 그쵸? 제약바이오가 여러분들 또 이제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고, 제약바이오가 쉬어가니까 여러분들 반도체가 다시 여러분들 반등하는 그런 현상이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는 흔히 말해서, 자, 순환매라고 하죠. 그죠? 순환매라고 합니다.
자, 이런 부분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진행이 되면서 또 한 번 여러분 한 곳으로 돈이 자금이 지속적으로 이제 몰리는 구간이 또 나올 거예요. 그죠? 그게 이제 로봇주가 될 수도 있고 2차전지가 될 수도 있고 제약 바이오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현실적으로 우리가 좀 살펴봤을 때 지금 현재 이제 한번 강하게 여러분들 밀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제 덜 빠지는 흐름이 나온다. 그럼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갈 거예요. 그죠? 다시 한번 갈 겁니다. 뭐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인공지능 산업이 여러분들 발전을 하면서 로봇이 여러분들 급속도로 성장할 발판을 마련한 거죠. 그죠? 발판을 마련했고, 현대차에서는 또 여러분들 뭐라고 했습니까? 3만 대, 로봇 3만 대를 여러분들 또 생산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 현대차 노조에서는 로봇 들어오면 우리가 직장을 잃는 거 아니야? 그죠? 이런 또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이 정보들이, 그죠? 이 정보들이 언론 쪽으로 이제 노출이 되면서 뭐가 됩니까? 그죠? 아, 로봇이 이렇게 되면은 좀 부정적으로 나올 거 아닌가? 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로봇은 어찌됐든 여러분들 인간이 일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쵸? 뭐랍니까? 보조 역할을 앞으로 좀 진행을 할 겁니다. 보조 역할. 이 보조 역할이 더 커요. 뭐 이제 자동화로 이제 진행이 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로봇이 여러분들 진행을 할 수 있겠지만, 사람 손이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이 사람과 로봇이 이제 함께하는 그런 내용이 좀 나올 거고, 특히 이제 현대차에서 만든 이 로봇 같은 경우는 뭐예요? 50kg까지 여러분들 들 수가 있습니다. 로봇 혼자서. 그러면, 그쵸? 사람이 들지 못하는, 그죠? 혼자서 들지 못하는 이런 무게가 있는 이 제품들을 옮겨주는 역할을 하면서 사람을 도와줄 거예요. 근데 이 현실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이 다양한 이 뉴스들, 그죠? 그것만 보게 되면, 아, 이 로봇이 좀 이제 뭐 흐름이 끝났나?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그걸 단정짓기는 어렵다. 단정짓기는 어렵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뭐 로봇주를 이제 내가 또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매매 형태로 좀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미 여러분들 이 휴림 로봇에 관련돼서 저점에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 더 여러분들 보유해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아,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좀 걱정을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로봇은 이제 다시 한번 상승을 할 때, 뭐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장기적인 투자보다는 앞으로 이제 상승한 구간에서는 매매 형태로 여러분들 진행해 나가시는 거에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현명하게 좀 진행해 볼 수 있는 내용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매할 때는 뭔가 이제 타이밍 같은 걸 이제 다 잘 잡아야 되기 때문에 뭔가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이 교육적인 내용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제가 이 방에서 여러분들 진행을 해 드리고 있어요. 뭐 종목도 드리고 있지만, 그쵸? 타이밍 잡는 매매 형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고정된 메시지에 여러분들, 그죠? 이 매매 꿀팁이 다 들어가 있어요. 동영상으로 여러분들 다 만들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보시게 되면 뭐 많은 내용들이 있죠. 그죠? 중요한 내용들만 제가 고정을 해 놓은 내용이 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요 내용만 확인해도 여러분들이 눌림목에서 자, 타이밍 잡을 수 있는 부분, 그죠? 요걸 이제 잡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 교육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앞으로 올해 시장은 잘 이겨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이 좋은데도 여러분들 이 돈을 못 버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건 이제 뭐 타이밍의 문제, 이런 부분이 좀 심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타이밍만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셔도 여러분들 크게 문제 없이 여러분들 큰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기도 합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 그런 부분이 좀 어렵기 때문에, 그죠? 쉽게는 이제 못 하겠지만 앞으로 여러분들 기회는 많습니다. 잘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가 바뀔 수 있으니까 잘 여러분들 이겨내시길 바라겠고, 내일부터 이제 여러분들 새로운 주가 열리는데 아마 이제 다음 주 내일부터죠. 내일부터는 시장에 어떤 이제 변동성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이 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 드릴 거니까 뭔가 여러분들 뭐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다 하시면 이 7676-4223 여기로 여러분들 휴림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그죠? 휴림 로봇으로 남겨주시면 여기에 이제 참여할 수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좀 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